오늘은 촉한의 마지막 황제 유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중국에서는 아두라는 말을 어리석고 아둔한 사람을 지칭할 때 쓸 만큼 유선은 역사상 대표적인 암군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과연 그가 정말 그렇게 무능했던 걸까요? 유선은 이백칠 년 유비와 소열왕후 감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명은 아두였는데 이는 태몽이 북두칠성과 관련된 꿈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조조의 대군이 형주를 공격하면서 죽을 뻔한 위기를 맞았는데요. 당시 유비는 급히 도망치는 와중에 아내인 간부인과 미부인 그리고 아들 유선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이때 조운이 목숨을 걸고 구해냈는데 삼국지 연의에서는 조운이 유선을 구해오자 유비가 아이 하나 때문에 훌륭한 장수를 잃을 뻔했다며 아이를 바닥에 던졌다고 하죠. 이 충격으로 유선이 어리석어졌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는 정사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이후에도 유선은 위험한 상황을 여러 번 겪게 되는데요. 손부인이 오나라로 돌아갈 때 어린 유선을 데리고 가려고 했지만 다시 한번 조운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졌죠. 위락에는 유선이 어린 시절 위나라에 잡혀가 노예로 팔렸다가 유비가 한중왕이 된 후에야 신분을 회복했다는 기록도 있지만 이는 와전된 이야기로 추정됩니다. 유비가 한중왕이 되자 세자로 책봉되었고 이백이십일 년 유비가 즉위하면서 태자가 되었습니다. 이릉대전 때는 수도 성도를 혼자 지키며 놀라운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줬는데요. 당시 소열제와 승상 제갈량이 모두 부재한 상황에서 황원의 반란이 일어났지만 양홍의 진언을 받아들여 진울과 정작 장군에게 반란군 토벌을 명령하는 등 적절한 대처를 했죠. 이백이십삼 년 십칠 세의 나이로 황제가 된 유선은 아버지의 유지에 따라 제갈량에게 모든 정치를 맡겼습니다. 제갈량은 남쪽의 남만을 정벌하고 북쪽으로는 위나라를 상대로 북벌을 여러 차례 시도했는데요. 이 시기 유선은 의례적인 일만 맡으며 모든 것을 제갈량에게 일임했습니다. 오나라와의 관계도 돈독히 했는데 이백이십사 년에는 농사를 장려하고 백성들을 쉬게 하는 등 민생에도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또한 이백이십칠 년에는 제갈량의 북벌을 지원하기 위해 상세한 조서를 내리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위나라를 흉특한 자들이라 비난하며 조조와 조비 부자를 맹렬히 비판했다고 합니다. 이백삼십사 년 제갈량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장완, 비해, 동윤 등 능력 있는 신하들에게 국정을 맡기며 사십 년 넘게 촉한을 이끌어갔죠. 제갈량이 죽은 후에는 백성들이 그의 사당을 짓고자 했지만 유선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제갈량의 영향력이 황제의 권위를 넘어서는 것을 경계했기 때문이라는 해석이 있는데요. 실제로 유선은 제갈량 사후 더 이상 승상을 임명하지 않고 황제가 직접 국정을 관장하는 체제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특히 유선은 제갈량을 깊이 신뢰했는데 후에 임악이라는 신하가 제갈량을 비방하자 크게 노해 즉시 처형했다고 합니다. 이는 평소 온화했던 유선이 분노를 표출한 몇 안 되는 기록 중 하나라고 하네요. 제갈량 사후에도 장완을 상서령으로 삼아 국사를 총통하게 했고 삼 일 동안 상복을 입고 애도했다고 합니다.
이백삼십오 년에는 양의가 역모에 가까운 발언을 하자 한가군으로 유배 보내고 장완을 대장군으로 승진시키는 등 신하들을 적절히 관리했죠. 이백사십구 년에는 위나라의 명장 하후패가 촉한으로 망명해 왔는데요. 유선은 하후패를 극진히 대우하며 그의 선조 하후영이 전한 고제의 건국 공신이었음을 들어 유씨와 하후씨의 인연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높은 작위와 벼슬을 내리고 후한 은상을 하사하는 등 그를 극진히 예우했죠. 하지만 말년으로 갈수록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치와 향락에 빠졌고 후궁을 늘리려고 했다가 동윤의 제지를 받기도 했죠. 결정적으로 환관 황호를 총애하면서 국정이 어지러워지기 시작했는데요. 이를 비판하는 동생 유영마저 멀리했고 황호의 세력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백오십팔 년부터는 황호가 실질적으로 정사를 장악했고 강유의 북벌에도 제동을 걸었습니다. 황호는 강유가 여러 번의 북벌 실패로 국가 재정을 낭비했다며 그의 군권을 빼앗으려 했는데요. 당시 촉한에는 강유를 대체할 만한 장수가 없었기에 유선은 강유의 직책을 유지시켰지만 이미 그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강유의 북벌은 단순히 실패로만 볼 수는 없었는데요. 이백오십 년부터 꾸준히 북벌을 도모하여 적도에서 큰 승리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당곡에서의 패배를 계기로 북벌을 반대하는 세력들의 원망을 사게 되었죠. 이때 염우가 황호와 결탁하여 강유를 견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백육십이 년 북벌에 또다시 실패한 강유는 수도 성도나 전략적 요충지인 검각을 지키지 않고 답중으로 물러났죠. 이를 본 위나라는 촉이 의지하는 이는 강유뿐인데 그가 본거지를 떠난 틈을 타서 공격하면 절반의 힘으로 두 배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며 촉정벌을 결심합니다. 이백육십삼 년 위나라의 등애가 은평 방면으로 우회해 강유관을 통과하자 제갈첨을 파견했지만 그가 주저하는 사이 등애는 평야지대로 진출했습니다. 제갈첨군은 면죽에서 전투를 벌였지만 패배했고 이로써 수도 성도가 위험에 처하게 됐죠. 당시 성도에는 최소한의 수비대만 있었기에 등애군을 막아낼 수 없었습니다. 신하들과 대책을 논의했지만 오나라로 도망가자는 의견과 남쪽으로 피하자는 의견만 나왔죠. 이때 초주가 항복을 제안했는데 그 이유가 흥미롭습니다. 남쪽으로 가면 반란의 위험이 있고 오나라에 의지해봐야 나중에 오나라가 멸망하면 두 번 항복하는 꼴이 된다며 지금 항복하면 작위와 토지를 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죠. 결국 유선은 항복을 선택했고 이에 반발한 아들 유심은 스스로 삶을 포기했지만 결정을 바꾸진 않았습니다. 등애가 성도 성 북쪽에 도착하자 유선은 몸을 묶고 관을 등에 맨 모습으로 항복했는데요. 당시 촉한은 이십팔만 가구, 구십사만 인구, 십만 이천 명의 군사, 사만 명의 관원, 쌀 사십여만 곱, 금은 각 이천 근을 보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백육십사 년 위나라군의 내분을 틈타 강유가 유선에게 촉한 재건을 위한 밀서를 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란은 실패로 끝났고 유선은 강유와 많은 신하들 그리고 태자 유선을 잃게 되었죠. 이후 낙양으로 이송될 때 유선의 후궁이었던 이소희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이후 낙양으로 끌려간 유선의 행적이 특히 유명한데요. 사마소가 연 연회에서 촉한의 춤과 노래가 울려 퍼지자 다른 신하들은 모두 슬퍼했지만 유선만 즐겁게 웃으며 춤을 췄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즐겁게 해주시니 촉이 전혀 그립지 않습니다 라고 말해 사마소를 어이없게 만들었죠. 신하 극정이 다음에는 조상들의 묘가 멀리 촉에 있어 마음이 서쪽을 향했고 비가 많이 하루라도 생각나지 않는 날이 없습니다라고 말하라며 조언했지만 유선은 연기를 하려 해도 눈물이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유선의 행동을 두고 역사가들의 해석이 엇갈립니다. 어떤 이들은 나라를 망친 무능한 군주라고 평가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뛰어난 처세술이었다고 보는데요. 만약 유선이 촉한을 그리워한다는 모습을 보였다면 대낮에 황제도 시해했던 사마소가 그를 가만두지 않았을 거란 해석입니다. 실제로 유선은 사십일 년이란 긴 시간 동안 황위를 지켰고 나라가 망한 뒤에도 육십오 세까지 평안하게 살았죠. 이는 당시 삼국시대 전체를 통틀어 가장 긴 재위 기간이었고 한나라 전체 역사에서도 한무제 다음으로 긴 재위 기간이었습니다. 그의 치세 동안 위나라는 조예, 조방, 조모, 조완으로, 오나라는 손권, 손량, 손휴로 황제가 여러 번 바뀌었죠. 진서에서는 유선을 제나라 환공의 다음 가는 현명한 군주라고 평가했고 왕은의 촉기에서는 총명하고 사리에 밝은 왕이라고 평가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제갈량이나 장왕 같은 훌륭한 신하가 있을 때는 명군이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암군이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결론적으로 유선은 뛰어난 능력을 가진 군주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무능했던 것도 아닌 평범한 군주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